오늘 보실 블박 영상, 자전거 타면서 여러분들 깜짝 놀랄 블박 영상 출발합니다! 레벨 1.
지나갈게요. 어우씨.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자전거를 타다 보면 여러분들이 한 번씩 겪을 수 있는 일들이죠. 자, 레벨 1은 뭡니까? 아주 slow, slow, kick, kick, slow. 굉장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웬 자전거가 역주행을 하더니 뒤를 쳐다보고 삐삐 앞에 보라고 야! 하니까 지나가는 케이스입니다. 이런 거 많죠, 여러분. 답은 뭐다? 내가 천천히 가면서 얘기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 또 진짜 생각보다 사고 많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 시간과 정신의 방 올라가는 길이죠. 여기 뭐예요? 일방통행입니다. 어르신 가는데 잘못했으면 앞에 가는 어르신들에게 2단 옆차기를 <laughs> 맞을 뻔했죠. 아이고야. 잘 피했습니다. 생활 자전거가 약간 uphill을 올라갈 때는 여러분 뒤에 가고 계시면은 저 자전거가 언제 멈출 줄 모른다를 전제를 깔고 가셔야 됩니다. 이거는 저 어르신을 욕할 게 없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이거야 굉장히 도대체 여기서 도대체 뭐들 하는 건데 여기서 블박 받으면은 왜 여기서들 한 번씩 튀어나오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블박 받으면 여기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 나오려면 좀 보고 나와야죠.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아, 먼저 가세요. 엄청 젠틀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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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꼬마가 내리막을 내려오다가 전방주시 똑바로 안 하고 앞브레이크를 세게 잡다가 잭나이프를 할 뻔했던 케이스죠. 되게 젠틀하게 얘기해줍니다, 이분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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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기분 좋죠? 뭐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말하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같이 기분 좋죠. 자, 레벨 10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여기 역주행이에요, 역주행. 와, 진짜 깜짝 놀랐다.
레벨 10 영상 같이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아까 했었던 정신과 시간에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긴 뭡니까? 일반 통행입니다. 그 누구도 저 위에서 자전거가 튀어나올지 아무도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시간! 가고 댄싱 쳐가지고 가고 있는데 여기 어쩐 일로 오셨을까? 여기가 역주행인지 일방통행인지도 모두 모르고 저 끝에서부터 계속 역주행으로 일방통행길을 계속 오고 있었다는 거죠. 진짜 근데 저 올 때 봤으면 괜찮은데 순간적으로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순간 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었던 케이스고, 굉장히 두 분이 젠틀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저는 그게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어요.
아유, 여기 역주행이에요, 역주행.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역주행이에요, 역주행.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여성분이 시원하게 갑니다. 갑니다. 우와, 이야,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뒷바퀴 돌려차기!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황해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뒷브레이크를 강하게 잡으면서 핸들바 돌리면서 이렇게 된 거죠. 왜 섰지? 이분이 다리가 너무 길어갖고 바닥에 다리가 닿인 거야. 부럽다. 갑자기 뒷바퀴가 돌아오면서 오, 부딪힐 뻔했죠. 오, 장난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분도 놀랬지만 당사자분도 굉장히 놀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사고 안 나서 정말 다행입니다. 고의는 아닌 것 같으니까. 아니면은 평소에 원한 관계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은 트럭이 미는 영상입니다. 잠깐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트럭이 제가 봤을 때 이건 고의로 거의 뭐 없이 그냥 밀죠. 트럭이 거의 밀어요. 근데 밀었는데 이거는 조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 위에 자전거길이 보여요. 내가 봤을 때는 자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도가 있을 때는 자도로 가시는 게 맞지만 실제적으로 여기에 보이는 자도가 그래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자도가 있기 때문에 트럭이 이랬을 때 크게 우리가 뭐라 할 수 없다 라는 사실 여러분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심호흡 한번 크게 하시고요. 출발하겠습니다.
거의 뭐 운전자가 정신이 나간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바로 경찰에 신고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 여기는 반대쪽 차선입니다. 이 차가 갈 차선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노란색 중앙선을 넘어서 그냥 밀고 들어옵니다. 뭡니까? 지금 역주행하고 있는 거예요. 뒤에서 블박 볼까요? 자전거도 꽤 빠른데, 아, 그래도 여기 자덕분이 센스 있게 서행을 하죠. 뭔가 쎄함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차가 지 길도 아닌 내려오는 차선으로 신호도 없고 중앙선이 꺼져 있는 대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도 욕할 뻔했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운전자가 정신줄 놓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영상도 굉장히 괘씸합니다. 일단 뭡니까? 자도가 없습니다. 마지막 차선 오른쪽에 잘 붙어서 정확하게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갑니다. 와, 다시 한번 볼까요? 우와, 여기 자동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갑니다. 이 도로가 몇 킬로 도로인지는 모르겠으나 옆에 차선에 차 없죠? 자전거가 중앙에 오른쪽에 붙어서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굳이 이런 빠른 속도로 옆에 스치듯이 갈 필요가 없는데 고의적으로 갑니다. 왜? 빨리 가면서 이제 여기서 브레이크 밟습니다. 자전거를 스치듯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나가다가 자전거 선두를 컷나고 나니까 속도를 줄이는 거예요. 누가 봐도 고의적으로 했죠. 무조건 이런 건 신고하셔야 됩니다. 자, 위협운전은 성립은 안 되겠지만 안전운전 위반이라도 꼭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저 나 같았으면 앞에 신호 걸리죠. 전 진짜 아저씨! 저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카메라 좀 켤게요. 아니, 일단 말할 거니까 제가 뭐 할 건 아니니까 창문 좀 내리시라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저 욕 안 했어요. 되게 젠틀하게 얘기했잖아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레벨 90, 99. 자전거가 자격을 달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트럭이 우리 옆을 횡하게 지나가네. 아저씨, 내가 너무 무서웠어요. 아저씨, 창문 좀 열어보세요. 창문 좀 열어보세요.
자, 일단 반대쪽에서 차가 하나 오고 있습니다. 자전거도 역시나 안쪽으로 붙어서 도로교통법 어긋나지 않게 잘 주행을 하고 계시고요. 잘 갑니다. 그런데 지금 지나가는 검은색 SUV는 속도를 줄일 생각이 없어 보이고요. 차가 오니까 자전거가 중앙선 쪽으로 갔냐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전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잘 주행합니다. 잘 갑니다. 잘 갑니다. 근데 차는 그냥 빠른 속도로 가면서 팔에 사이드 미러가 닿습니다. 뭡니까? 닿고 차량은 그대로 모른 척하고 주행을 해서 가버립니다. 굉장히 놀라셨죠? 안 넘어져서 천만다행이고요. 이 운전자는 자전거에 블박이 달려있는 것을 몰랐던 거죠. 블박으로 뺑소니 신고를 해서 경찰서에서 전화를 하니 운전 당사자도 자기가 사이드미러에 뭔가 부딪힌 걸 인지를 했는데 그냥 갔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운전자는 자기가 가면서 자전거랑 부딪힐 수 있다는 생각을 분명히 했고 사이드미러를 부딪혔는데도 그냥 가버린 거죠. 일반적으로 차 운전자가 이런 식으로 사고 처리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고 가버린다면은 그 사람 뺑소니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문제 생긴다고 그냥 도주를 하거나 차로 위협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블박에 다 찍히고 그게 대한 합당한 처벌을 받게 되니까 자전거에 블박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